안녕하세요. 드림맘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영국 명문학교 세인트폴 걸스쿨에 이어서 이번에 웨스트민스터 스쿨에 대해서 소개해 보려고 해요. 아니, 이제 어떤 분들은 그림의 떡 같은 이런 학교를 왜 소개하려고 하지? 라고 의아해 하시는 분을 위해서 설명을 드린다면, 우리도 무슨 전시회를 갈 때 거기에 있는 뭐 그림이나 이런 걸 구입한다는 목적보다는 안목을 넓히기 위해서 가는 경우들이 종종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저희가 세계 각국에 있는 학교를 다 갈 수도 없는 거고 서칭해 보는 것도 좀 일이 번거로운 거고요. 그래서 이런 학교들을 소개하는 영상을 보고서 여러분이 자녀의 교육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영상을 한번 준비해 봤어요. 이 학교는 자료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A레벨의 1, 2위를 하는 그런 학교인데요. 옥스포드와 캠브리지를 40에서 50%를 보내는 엄청난 학교죠. 여기에서 인류 역사의 중심 역할을 하는 유명한 인물들도 다수 배출한 학교인데요. 예를 들면 공리주의의 아버지 제레미 벤담, 그리고 계몽주의 사상가 존 로케, 그리고 영국의 대표 과학자 로버트 훅, 그리고 다수의 영국 총리를 배출해낸 정말 유명한 학교인데요. 우리나라도 교육하면 좀 한 열정 하는데 그런 부분에서는 영국하고 굉장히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러나 좀 차이점이 있다면 이 부분에서 쭉 이어져서 대학에서 빛을 발해서 세계적인 명문대학들이 많음으로써 유럽에 있는 많은 학생들이 이 영국의 대학을 찾기 위해서 유입해 오고, 그래서 그 부분으로 경제적 부창출도 일어난다고 하니 이런 부분이 좀 우리나라도 활성화되었으면 어떨까 하는 그런 아쉬움이 남았어요. 웨스트민스터 스쿨은 영국에서 세인트폴과 함께 학업 성적이 가장 높기로 유명한 학교인데요. 기원은 런던 웨스트민스터 사원 뒤에 위치하고 있고, 이 학교가 1179년에 알렉산더 3세 교황에 의해서 설립된 아주 유서 깊은 학교라고 해요. 여기 학교는 만 13세에는 남학생이 다닐 수 있고요. 만 16세는 sixth form이라고 해서 남녀 공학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Sixth form 하면 이제 다소 생소하신 분들을 위해서 설명하자면 A레벨의 테스트를 볼 수 있는 12, 13학년을 sixth form 제도라고 하는데요. 그때 A레벨의 테스트를 볼 수 있는 그 기간에는 남녀 공학을 운영하고 있다고 해요. 여기에는 이제 학생과 교사의 비율은 8대 1이고요. 그리고 학생 능력에 맞춰진 그 전문화된 교육, 그리고 이해력과 논리력, 사고력에 중점을 둔 전인 교육에 초점을 맞췄다고 하는데요. 그런데도 공부를 잘하는 엘리트보다는 인성이 훌륭한 그런 엘리트를 양성하는 데 주안점을 두고 있다고 해요.
또한 훌륭한 스펙과 능력을 가진 교사들이 많기로도 유명한데요. 한 예로 토니 블레어 전 영국 총리가 공립에 다니는 자신의 두 아들을 위해서 사립 명문학교인 웨스트민스터 스쿨의 교사에게 개인 과외를 받았다라는 그런 부분이 언론에 노출된 적이 있었는데요. 그만큼 여기에 학교 교사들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최고라고 인증할 만큼 대단한 교사들이 많다고 해요. 그래서 학생들이 대학을 갈 때나 전공에 대해서 여쭤볼 많은 교사들이 있고 또 전문적인 시스템이 되어 있으니 이런 부분은 우리 학부모님들이 사실 굉장히 부러운 일이죠. 제일 고민되는 부분은 정말 이 아이에게 맞는 학교는 어디인지, 그리고 이 아이가 어떤 전공을 가야 되는지 정말 제대로 된 상담을 받고 진로를 고민하고 결정하고 싶은데요. 이런 시스템을 갖춘 학교라는 부분에 있어서는 전에 설명드린 세인트폴과 웨스트민스터는 정말 그런 부분에서 잘 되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상대적으로 이 유명한 학교가 왜 한국에서는 별로 잘 안 알려져 있고 이튼만 비교적 잘 알려져 있을까 의아했는데요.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 외국인들이 들어가기에는 굉장히 까다롭고 어려운 시험과 절차 때문에 한국인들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인 것 같았어요. 그래서 웨스트민스터하고 검색을 해보면 미국의 보딩 스쿨 또는 웨스트민스터 대학에 대해서 소개된 것만 좀 많았는데요. 그런데 입학 조건이 해외 지원자도 동일하게 적용이 되는데요. 단지 시험 자체가 난이도가 있고 또 초등학교, 중학교의 그 시험이 요구되기 때문에 영국에서 초등학교를 다니는 것이 유리하다라는 그런 평도 있어요. 헌데 제 지인은 만 15세 때에 영국에 가서 그 시험을 치르고 합격한 사례도 있는데요. 그러니 꼭 이게 초등학교 때부터 다녀야, 영국에서 다녀야 이 학교를 들어가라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그렇지 않다는 걸 말씀드려요. 그러니 여러분들이 아이가 꽤 공부를 괜찮게 한다면 이메일을 보내셔서 어떻게 지원을 하는 건지 또 어떤 걸 준비해야 되는지 학교에 직접 여쭤보시는 것이 가장 정확한 방법 중에 하나인 것 같더라고요. 해외 지원자는 입학은 주말에 머무를 수 있는 친지나 가디언이 있다면 만 16세 이상도 적합하고요. 그런데 16세 미만은 반드시 학생이 학부모와 함께 영국에 거주해야 한다는 조건도 있다는 거 명심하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시험은 영어, 수학, 작문 이렇게 이루어지는데요. 그리고 인터뷰는 정말 까다롭기로 유명한데 1차만 보는 것이 아니라 여러 차례에 걸쳐서 다양한 교사들과 면접이 있대요. 그 이유인즉 이 학교 수업비 수준이 워낙 높아서 여기 합격 후에 잘 적응할 수 있는지의 여부를 판단하기 위한 거라고 하는데요.
이 학교는 day와 boarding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자료 화면에서처럼 학비는 29,700파운드 정도, 우리나라 돈으로 4,370만 원, boarding은 39,252파운드로 우리나라 돈으로 5,770만 원 정도인데요. 정말 학비가 어마무지하죠. <laughs> 그래서 주재원으로 아빠나 엄마가 간다면 회사에서 지원이 되니까 문제가 별로 없으나 일반적일 경우에는 좀 많이 부담이 되는 금액이긴 한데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다양한 학교의 시스템을 보시고 우리 아이는 어떻게 키우면 좋을지, 만약 기회가 된다면 어떤 학교를 가면 좋을지, 어떤 식으로 교육을 시키는 게 좋을지 다양한 형태를 보고 마치 전시회에서 어떤 그림을 보고서 안목이 넓어지는 것처럼 우리도 교육에 대해서 다양한 세계 명문 학교를 보면서 우리 아이 교육은 어떻게 시키면 될지 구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